네, 안녕하세요. 큰바위군입니다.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까지 제가 그 이동평균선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차트 분석의 요소로 사용하는 캔들과 그리고 이동평균선과 추세, 이런 것들만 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저희가 어, 주식시장을 볼 때 그리고 공부를 할 때 어떤 영역들을 전체적으로 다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것들을 보고 저희가 종목을 어, 찾아야 되고, 그리고 어떤 시점을 잡는 데 있어서 저희가 매매의 시점을 잡는 데 있어서 어떤 어떤 요소들을 사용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뭐 간단하다고 해도 평소보다 <laughs> 강의 내용이 좀 많다 보니까 예, 내용을 좀 길게 해서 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부터는 저희가 패턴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패턴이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 일단은 저희가 패턴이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가지 범위로 다룰 수가 있어요. 뭐 캔들이나 추세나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패턴을 다룰 수도 있고, 그리고 거래량이라든지 아니면 보조지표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활용을 해서 패턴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여기서는 그런 패턴들을 이제 좀 전체적으로 요 내용들을 다 한번 보고 난 다음에 그런 패턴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부터 이번 챕터에서 다룰 내용들은요, 어, 패턴의 가장 좀 좁은 의미로서의 패턴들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 하면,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저희가 이번 챕터에서, 이번 장에서 다룰 네, 패턴이라고 하면 캔들과 추세와 이동평균선 이런 것들을 다루는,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패턴을 좀 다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예, 패턴 이야기를 하다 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다른 데서 쓰는 패턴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가 좀 설명드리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반적으로 패턴이라고 할 때 어떤 것들을 설명하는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패턴이 무엇이고 패턴 분석의 정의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접적으로 패턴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전에 패턴이 어떤 식으로 구분되고 어떤 종류로 나눌 수 있는지를 먼저 염두에 두시면 그 패턴들을 한목에 모아서 좀 공부하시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패턴의 종류를 먼저 다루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그 정, 저희가 구분해 본 패턴들의 어떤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패턴 분석이라고 이야기할 때 패턴이 무엇이고, 그렇다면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것을 패턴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패턴 분석은 무엇을 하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먼저 좀 다뤄보도록 하죠. 네. 자, 먼저 패턴이라는 게 뭐죠? 음, 패턴이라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야기할 때는 뭐를 얘기해요? 뭐 습관이라든가 반복적으로 일어난, 이루어지는 어떤 뭐 순서라든지, 어, 일을 처리하는 방식, 뭐 이런 것들을 패턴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때 패턴이라고 부르죠? 예, 무슨 원, 원단이나 이런 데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무늬 같은 것들을 저희가 패턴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패턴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모양이나 형태가 반복적으로 나타나야 저희가 패턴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 패턴은 뭐라고요? 예, 일정한 어떤 형태, 그리고 그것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때 그걸 패턴이라고 부른다고요. 예, 제가 가르친 인공지능 분야에 있어서도 패턴이란 말은 상당히 중요하게 쓰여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에서 어떤 예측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하잖아요. 데이터를 분석할 때 데이터가 어떤 질서를 가지고 나타나는, 어떤 데이터가 어떤 내적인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 그 규칙을 저희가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면 예, 고야, 개와 고양이를 뭐 그림을 인공지능이 구분을 하는 문제에 있어서 개만이 가지는 어떤 특징, 혹은 고양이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 그런 것들을 패턴이라고 불러요. 예, 역시 여기서도 패턴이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에서 패턴은 어떤 걸까요? 예, 차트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정한 형태. 두 가지 중요한 점 뭐죠? 반복적으로, 그리고 특정한 형태, 두 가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일반적으로 저희 패턴이라고 어떻게 나타나죠? 뭐 주식시장은 어쨌든 간에 예, 시간과 가격으로 이루어지는 차트를 예, 저희가 기술적인 분석에 사용을 하는데, 그때 보통은 올라간다고 해서 직선으로 올라가거나 떨어진다고 직선으로 떨어지는 법은 잘 없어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대부분의 경우는 어떻게 되죠? 올라가다가 눌림목을 만나고 다시 올라가다가, 예, 돌파하다가 다시 눌림목을 만나고 이런 형태로 되고, 내려올 때도 한 번에 내려오는 법은 없죠. 하락하다가 다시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하고 다시 반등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게 되죠. 그래서 그, 그런 반복 속에서 어떤 모양들을 주로 나타내면서, 예, 나타내면서 그 반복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내는 걸 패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패턴 분석은 왜 하는 걸까요?
예. 패턴 분석도 결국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차트에서 나타나는 패턴을 분석해서 특정한 모형들을 분석해서 향후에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죠. 네. 그래서 분석의 대체적으로요, 분석의 어떤 목적들은요, 어, 보통은 현상을 설명하려는 목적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부분들을 간과하시기가 쉬운데요. 대부분의 경우 분석은요, 예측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시장에서 패턴 분석을 통해서 동일한 모양들을 분석함으로써 향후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예, 생각하는 이런 분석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뭐죠? 예, 역사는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즉 특정한 종목에 있어서 어떤 모양들은 일정하게 반복된다라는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나타나는 형태는요, 실제로는 종목마다 달라요. 예. 일정하게 어떤 패턴들이 모든 종목이 사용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다른 책들을 보셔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뭐 보실 수가 있어요. 종목마다 다르다 이런 이야기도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어떤 패턴의 여러 가지 형태들을 알아보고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 어렴풋하게 좀 생각을 해보고, 물론 그게 예측을 정확하게 만들어내진 않아요. 어떤 주식시장에서 짝대기 두 개, 봉 두 개가 어떤 모양이라고 해서 그 다음에 뭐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것들을 바로 예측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예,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양이 어떨 것이다라고 하는 약간의 유추들을 저희가 넣어서 이런 모양이 존재한다라는 것들을 보고, 아, 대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역사적으로 다른 어떤 패, 그 차트에서 나타났을 때 이런 결과물들을 가져오는, 어, 경우가 더 많았다, 적었다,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는 거죠. 네, 일반적으로 여러분 패턴 학습할 때 그런 식으로 학습을 하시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패턴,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패턴의 종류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패턴의 종류는요, 크게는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종류의 그 패턴의 어, 분류하는 레벨이 두 가지죠. 변수가 크게 보면 어떤 변수의 차원이 두 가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분석의 기간 단위에 따른 구분입니다. 첫 번째로는 단기 패턴이 있고요. 두 번째로 장기 패턴을 봅니다. 근데 장기 패턴이라고 하더라도 뭐 추세 패턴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지금 뭐 생각하는 장기적인 투자를 하는 그런 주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단기를 제외한 모든 것들을 좀 추세를 보는, 보면 약간은 예, 중장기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로 단기 패턴 같은 경우는 캔들 패턴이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부르고요. 그래서 캔들을 중심으로 해서 패턴을 만들어서 봅니다. 네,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거예요. 두 번째로는 중장기적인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예, 캔들의 혹은 봉의 추세를 보고 예, 판단을 하게 되죠. 뭐 물론 여기에서는 추세를, 봉의 추세를 보기도 하고 이동평균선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지난번에 배웠던 그 추세를 이용하거나 이동평균선의 뭐 모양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캔들 자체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추세를 보는 것을 장기적인 패턴 혹은 추세 패턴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 추세 변화 유지 여부에 따라서 패턴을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추세 유지를 하는 패턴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전환을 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유지는 뭐죠? 예, 상승은 상승대로 가는 거죠. 그 상승을 계속 유지할 때 어떤 패턴이 나타나는지를 좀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추세 전환 패턴이라고 해서 중요하죠, 이거. 그죠? 유지보다는 전환이 중요하잖아요, 보통은. 그리고 유지보다는 전환 쪽이 훨씬 더 어, 좀 주목할 만한, 저희가 투자에 사용할 만한 그런 위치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예, 매수와 매도의 예, 중요한 어떤 뭐라 그러죠? 그 타이밍, 예, 타이밍을 잡아내는 데 있어서는 전환 쪽이 훨씬 더 항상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추세 유지와 추세 전환 패턴을 다룰 거고요. 그것을 각각 장기와 단기로 나누어서 살펴보게 될 겁니다. 즉 단기 패턴의 유지 패턴, 전환 패턴을 다뤄볼 거고요. 그리고 장기 추세 패턴에서도 유지 패턴과 전환 패턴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패턴 설명을 하실 때 구체적으로 어떤 뭐 모양이라든가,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되게 유명한 그 뭐 패턴의 형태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 에이에프 패턴이라든가 아니면 브이엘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 되게 오래된 이야기죠. 사실 그 브이엘 패턴이나 에이에프 패턴을 이야기한 거는 영미권에서는 이미 사용한 지가 되게 오래됐고요. 그리고 저, 여러분들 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지만 cup and handle이라고 하는 패턴도 있죠. 그죠? Cup and handle. 그리고 나서 뭐 여러 가지 <coughs> 여러 가지 그 동작들, 예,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그 모양들을 가지고 이것을 어떤 패턴이다, 어떤 패턴이라고 예, 경험적으로 이제 많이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하시곤 하는데, 그런 것도 전체적으로 보면 패턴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예, 공통적으로 패턴이라고 사용하는 것들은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런 그 좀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어떤 매도나 매수의 어떤 타이밍을 예, 나타내주는 그런 패턴들 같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저희가 투자 전략이나 아니면 매매 기법을 할 때 좀 다뤄보는 것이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패턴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 전에 저희가 요거, 요 관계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패턴 이야기를 하고 나면 보통, 예, 기술적인 분석하는 책들, 예, 다루시는 책들을 보게 되면 혹은 강의들을 보시게 되면 어떤, 어떤 게 그 다음에 따라 나오죠? 예, 순환하고 파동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무슨 다우의 이론이라든가 아니면 엘리어트 파동 같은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순환과 파동은 과연 패턴과 어떤 관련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뭐 어렵지는 않아요. 이게 뭐 순환하고 패턴이 어, 파동이 어떤 관련성이 있느냐 하면, 순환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뭐 책도 많이 내셨죠. 코스톨라니의 달걀 이론 같은 것들도 일종의 순환 이론이 되겠고요. 일본에서도 춘하추동과 같은 계절의 원리를 사용해서 순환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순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데이터의 시계열 분석을 할 때 순환이란 개념을 사용합니다. 실제로 왜요? 계절적이거나 아니면 예를 들면 교통량 같은 경우는요, 요일이 되게 중요해요. 예, 쉬는 날들이 있으니까 일주일 일정하게 계절적 요인이거나 아니면 일정으로 나타나는 요인들, 그런 것들이 존재할 때 그런 것들은 보통 어떻게 나타나지냐 하면 유지와 전환 양상이 서로 반복되면서 나타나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예를 들면 경기의 순환도 그렇잖아요. 상승 단계가 있고요. 예, 주식도 마찬가지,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상승 단계가, 상승을 유지하는 단계가 있다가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하는 단계를 만나고요. 다시 하락하면서 하락을 유지하는 단계를 만났다가 다시 상승으로 변환하고 상승이 유지되는 이런 형태로 지속적으로, 예, 자연의 어떤 춘하추동의 변화처럼 이렇게 상하로 움직이면서 사이클 이루어나가는 이런 것들을 보고 순환이라고 부릅니다. 저희가 요 패턴 분석이 끝나면 다우 이론을 간단하게 다뤄볼 거예요. 그때 저희가 순환에 관련된 몇 가지 이야기들을 같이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동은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을 배우시는 분들 혹은 주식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조차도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근데 재미있게도요, 순환과 파동이 전부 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정리가 됐던 거예요. 언제? 예, 대공황 시기와 맞물려서 그 시기 근처에 다 정리가 됐어요. 물론 그 다우라는 분은 천구백 년대 초반에 돌아가셔요. 하지만 그분이 하셨던 예측 방법이나 연구를 천구백삼십 년대 다른 분이 예, 연구를 해서 그걸 집대성해서 어떤 이론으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걸 뭐 다우의 뭐 다우 이론이라고 부르고 거기에 순환 개념이 들어있어요. 파동이라고 하는 것도 천구백삼십 년대에 엘리어트라는 양반이 예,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예, 발표를 하게 됐는데, 물론 삼십 년대 초반이나 후반이요 차이는 좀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파동 이론을 발표를 하시면서 그 안에 어떤 파동의 뭐 주기라든가 아니면 파동의 어떤 숫자들, 이런 것들을, 비율들, 이런 것들을 예, 집대성해서 발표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재미있게도 이 파동 이론이 나왔던 시기가 뭐랑 일치하냐면, 저는 어 뭐 그분이 직접적으로 여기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는 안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천구백삼십 년대에 발견된 이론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뭐냐면 물리학의 양자역학이에요. 양자역학 한마디로. 양자역학은 저도 뭐 전공자가 아니라서 정확하게 이거다 이게 맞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저도 이제 뭐 학교 다닐 때 배웠던 이야기로만 하자면, 물질이라고 하는 것 혹은 자연계의 모든 현상들이 다 예, 물질로서 어떤 입자로서의 성격, 원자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혹은 원자 그 밑에 있는 뭐 전자라든가 양성자라든가 중성자 이런 것들이 입자로 이루어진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미시적으로, 조금 더 미시적으로, 그러니까 분자 단위나 예, 원자 이하 단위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는 파동의 성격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론이라고 합니다. 저도 그냥 카더라라는 수준인데, 마침 근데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 삼십 년 사이에 그 양자 이론이 세계적으로 뭐 노벨 물리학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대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이론의 파, 모든 것은 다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이론에서 아마 착안하신 분명히 아이디어를 얻으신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파동 이론은요, 기본적으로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예, 추세의 유지와 변환의 원리로 자연과학의 파동 현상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방법이에요. 예, 모든 것이 파동으로 되어 있다라는 아이디어를 많이 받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도 제가 다우 이론과 순환 이론을 설명드리고 나서 예, 짧게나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의 이론들을 굉장히 깊이 파면 좋겠지만, 거기엔 뭐 별도로 책들도 나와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는 그거를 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 수준에서 한번 다뤄보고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 강의는 요 정도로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그 캔들 패턴의 예, 대표적인 형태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제가 한 여섯 가지 정도로 구분을 했는데 뭐 실제로는 뭐 훨씬 더 많게 몇십 가지로 분류하신 분들도 있고 하긴 하지만 저희가 그 패턴들을 다 거기에 함몰돼서 너무 패턴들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많이 회자되는, 많이 사용되는 패턴들 몇 가지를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예, 제 강의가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예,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이 강의가 패턴 분석을 처음 대파시, 요 강의가 처음 접하시는 강의라고 하면 제가 앞부분에 한 열 몇 개 정도의 강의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주식시장 전체를 이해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